안녕하세요. 머슬코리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ECDISTEN. 대표적인 효과로는 골격근량 증가, 회복력 증가, 피로도 감소가 있습니다. ECDISTEN 제품은 어떠한 성분이길래 이러한 효과들이 나타나는 걸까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ECDISTEN은 beta-ecdysterone을 고함량으로 함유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beta-ecdysterone이라는 것은 자연적으로 발견되는 식물성 스테로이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시금치나 버섯, 아스파라거스 등의 음식에 포함되어 있는 성분이지만 이 식물들에는 1mg 수준의 극소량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최소 250mg 이상의 beta-ecdysterone을 섭취해 주어야 우리가 원하는 골격근량 증가와 같은 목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쥐를 이용한 실험에서 킬로그램당 5mg의 beta-ecdysterone을 매일 21일간 섭취하였을 때 경구제 스테로이드인 디아나볼 등과 같은 용량에서 더 많은 근섬유의 성장을 가져왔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효과가 가능한 것은 beta-ecdysterone이 에스트로겐 베타 수용체를 자극시키고 에스트로겐 알파 수용체를 억제시키기 때문인데요. 하나씩 쉽게 설명드리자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수용체에는 6번 염색체에 있는 알파와 14번 염색체에 있는 베타로 나뉘게 되는데 두 가지의 역할이 각각 다릅니다. 에스트로겐 알파 수용체는 테스토스테론 생성 억제, 유방세포 발달과 같이 여성성이 발달할 수 있게 도와주고, 반대로 에스트로겐 베타 수용체는 뼈나 심혈관계, 그리고 근육의 성장과 같은 남성성이 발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ECDISTEN을 섭취하게 되면 에스트로겐 베타 수용체가 자극되어 근성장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반대로 에스트로겐 알파 수용체가 억제되어 테스토스테론 생성, 그리고 유방세포의 발달 억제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듯 ECDISTEN은 남성 호르몬의 수용체인 안드로겐 수용체를 직접적으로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에스트로겐 수용체를 자극하여 간접적으로 근성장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남성 호르몬제 복용의 부작용 중 하나인 정자퇴화와 같은 증상이 없다는 것이 식물성 스테로이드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도 식물에서 추출되는 양보다 많이 섭취하는 것인데 간에 무리가 가지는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ecdysterone의 섭취에 관한 실험에서 간독성이 없다고 보고된 바 있는데다가 신체의 회복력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IGF-1의 농도가 증가하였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Full name으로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 1이라고 불리는 IGF-1은 근육세포의 성장에 필요한 신호를 전달하여 근육 단백질 합성을 촉진시켜줄 뿐만 아니라 손상에 대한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ECDISTEN 제품을 섭취하여 체내에 IGF-1의 농도가 증가한다면 근육의 회복력 증가 그리고 피로도 감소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정리하자면 ECDISTEN은 에스트로겐 수용체의 자극 반응에 의한 골격근량 증가, 그리고 IGF-1 농도 증가에 의한 회복력 증가, 피로도 감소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효과들로 가득 찬 ECDISTEN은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섭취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기본적으로 남성분들의 경우 매일 오전 식후에 두 알을 섭취해주시면 되는데, 근육량이 많으신 분들 중 효과를 더 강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매일 오전 식후 두 알에 추가로 매일 저녁 식후 두 알을 섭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여성분들의 경우 매일 오전 식후 한 알만 섭취해주시면 됩니다.
ECDISTEN 제품의 경우 따로 휴지기를 가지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연중 섭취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024년 현재 세계 반도핑 기구인 와다에서도 금지약물 성분으로 지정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 강력한 효과로 인해 모니터링 리스트에는 올라와 있기 때문에 혹여나 대회를 나가시는 분들께서는 그 대회의 도핑 금지 약물 리스트를 직접 확인해 보신 후에 섭취 여부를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ECDISTEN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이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1대1 문의하기를 통해 문의를 남겨주세요. 이상 머슬코리아였습니다.